이 상부에는 나사가 여섯 개 있습니다. 나사 여섯 개 분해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여기 안쪽에 넷, 다섯, 여섯. 특히 마지막 여섯 번째 나사는 여기 후면에 있는 커버를 고정하는 것이 아니라 반대편 커버를 고정해주는 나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 단계에서 먼저 풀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. 나사를 다 풀었으면 살짝 들어 올려서 분해합니다. 이때 들어 올릴 때도 막 한쪽에서 잡아당기지 마시고 양쪽을 잡고 각을 맞춰서 바로 위로 수직으로 끌어올려서 분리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. 여기 커버가 벗겨졌으면 반대쪽 진행하겠습니다. 소문자 D 모양으로 생긴 이 커버를 분해할 겁니다. 이때는 나사가 일곱 개입니다. 일곱 개 순서대로 분해 진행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나사 일곱 개를 다 풀어줬으면 전면 커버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. 이때는 아까 커버 벗길 때와 마찬가지로 한쪽만 잡고 당기지 마시고, 자, 여기를 잡고 아래쪽은 이쪽 프레임, 이 나사 박혀있던 이 프레임 여기를 잡고 수직으로 들어 올릴 수 있도록 합니다. 이렇게 들어 올려서 분해합니다. 이 상부 팬은 푸는 방향은 반시계 방향, 일반적으로 우리가 풀어주는 방향으로 풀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. 모터는 나사 네 개 풀어주면 됩니다. 이 하부 팬은 우리가 푸는 방향과 반대로 시계 방향으로 풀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. 두 팬의 푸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모터는 나사 네 개 풀어주면 됩니다.